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입니다. 어제 제가 있었던, 제가 있는 모임에, 모임인 카네기 씨이오 과정에서 팔십삼 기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졸업식에 참석해서 제가 아는 사람들 축하해주러 꽃다발도 전해주고 끝난 후에 몇 명하고 모여서 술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과음을 좀 해서 오늘 아침에는 운동을 건너뛰었습니다. 오늘도 날씨는 무척 맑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하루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아카바의 선물 여덟 번째 두루마리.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천지의 손이 닿으면 뽕잎은 비단으로 변한다. 천지의 손은 편백나무를 사당으로 바꾼다. 천지의 손은 양털 하나로 왕이 입는 훌륭한 옷을 만든다. 잎, 진흙, 나무, 양털 등으로 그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는 것은 가능하다. 사람에 따라서는 몇천 배도 가능하다. 진흙으로 성을 쌓는 것과 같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진흙으로 똑같이 할 수는 왜 없겠는가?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나는 세 가지 장래와 부딪히게 될 세 개의 밀알과도 같다. 이 밀알은 부대에 담기어 마구간에서 돼지의 먹이가 될 수도 있다. 또는 가루로 빻아져서 빵이 될 수도 있으며 또 땅에 심어져 싹을 틔어 키워 한 개에서 수많은 나달을 생산해낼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러나 내게는 단 한 가지 밀알과 다른 점이 있다. 밀알은 자신이 밥이 되건 밀가루가, 밀가루가 되거나 땅에 심어지거나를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없다. 그러나 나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는 것이다. 나는 돼지에게 먹혀지거나 절망을 한 채 가루로 빻아져서 다른 사람이 마음대로 먹어버리, 먹어버리게 하지는 않겠다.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흙 속에 한 알의 밀알이 심어져야 하듯 실패나 절망, 무리, 무능은 내가 심었던 것이 열매를 맺어 거둬들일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마치 하나의 씨앗이 싹이 터서 꽃이 피려면 비와 햇빛과 따뜻한 바람이 필요한 것과도 같이 나도 나의 꿈을 성취시키기 위해서는 나의 몸과 마음의 양식이 필요한 것이다. 그러나 밀알이 충분히 성장하는 데는 자연의 변덕을 참고 기다려야만 한다. 그러나 나는 기다릴 필요가 없다. 나는 나의 운명을 선택할 능력이 있다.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어떻게 이것을 성취할 것인가? 첫째, 나는 매일, 매월, 매년, 나아가서는 내 평생의 목표를 세워두겠다. 밀알이 껍질을 가르고 새싹이 나오려면 비가 와야 하는 것과 같이 나도 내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목표를 세움에 있어 나는 과거의 나의 경험을 충분히 감안하여 그것을 몇백 배 증가시키리라. 이것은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기준이 되리라. 나는 결코 나의 목표가 너무 높다고 생각하지 않으리라. 웬만하면 나의 창이 한 마리의 독수리를 겨냥했다가 바윗돌에 빗맞아 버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 하늘의 달을 겨냥하여 한 마리의 독수리를 잡는 편이 더 낫지 않은가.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그 목표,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중간에서 넘어진다 하더라도 나는 결코 나의 더 높은 목표를 향해 겁내지 않고 돌진하리라. 넘어지면 일어나고 과감하게 나아가리라. 따뜻한 불가에 도달하려면 누구나 많이 넘어져야 하는 것이다. 오직 기어다니는 곤충만 넘어지는 것은 아닌 것이다. 나는 곤충이 아니다. 나는 양파가 아니다. 나는 양이 아니다. 나는 인간이다. 다른 모든 인간들이 그들의 무덤을 팔 때 나는 나의 성을 쌓으리라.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밀이 어린 싹을 성장시키는 데는 따뜻한 햇빛이 필요한 것처럼 이 두루마리에 있는 지혜는 인생을 따뜻하게 해주고 나의 꿈을 실현시켜줄 것이니 오늘 나는 어제 했던 나의 모든 행동을 발전시켜 나가리라. 나는 오늘 나의 능력껏 최고의 정상을 향해 올라갈 것이며 내일은 그보다 더 높이 올라갈 것이며 그 다음 날은 더욱 높이 오를 것이다. 다른 사람의 업적을 능가한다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내 자신의 업적을 능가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따뜻한 바람이 밀을 성장시키듯이 은은한 바람은 나의 성장의 목소리를 전해주어 사람들로 하여금 들을 수 있도록 할 것이며 그러면 나의 말은 나의 목적을 사람들에게 전할 것이다. 일단 한번 말하고 나면 체면을 손, 손상케 떼서 그것을 취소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나는 스스로 설교자가 되어서 비록 모든 사람이 나의 말을 비웃을지언정 그들은 나의 계획을 듣고 나의 꿈을 알게 되리라. 그러나 나의 말이 내 행동과 일치하지 않으면 나는 변명을 할 수 없을 것이다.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나는 나의 목표를 너무 낮게 설정하는 무서운 잘못을 저지, 저지르지 않으리라. 나는 항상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것 이상을 수, 추구하도록 하리라. 나는 내가 했던 일에 결코 만족하지 않으리라. 나는 성취하면 곧 나의 목표를 높이리라. 나는 항상 다음 순간이 이번보다 낫게 하기 위해 노력하리라. 나는 항상 나의 목적을 세상에 알리리라. 오히려 나의 세상이 내게 스스로 다가와 칭찬을 하게 할 것이며 굴욕을 감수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만 할 것이다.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하나의 밀알은 수배로 증가하여 백 배의 줄기를 만든다. 이것이 수백 배로 증가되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먹여 살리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하나의 밀알보다 더 위대한 인간이 아닌가. 나는 오늘 나의 가치를 백 배로 증가시키리라. 이것이 성취되면 나는 계속 그 과정을 다시 시도할 것이며 이 두루마리의 모든 말이 내 속에서 성취되면 나의 위대함에 세상은 놀라움과 경이를 금치 못할 것이다. 아카바의 선물 여덟 번째 두루마리 읽었습니다. 고명환의 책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에서 한 가지 구절을 읽었습니다. 자신의 고요를 찾으라고, 그리고 그 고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라고, 그러기 위해서 단 한순간 화장실에 가는 순간만이라도 핸드폰을 들고 가지 말고 고요를 즐기라고 그렇게 하더군요. 음, 그래서 오늘부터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짧은 시간, 시간이나마 아무것도 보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하는 시간을 가지, 가져보면 어떻게 될지 뭐 한번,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열심히 살겠습니다.